안녕하세요. 표 만든 남자 신성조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요, DDR5 메모리 급격하게 올라갔죠. 이 오른 이유에 대해서입니다. 물론 여러분 직접 찾아보셔서 AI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라고 알고 계신 분도 꽤 많겠지만, 자세하게 자료 조사하기는 불편하실 것이고, 이게 어떤 역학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머릿속으로 한번 <laughs> 흘려가듯이 기억하고 있으면은 아무래도 언제쯤 메모리 가격이 싸질 것인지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조사한 자료 가지고 한번 풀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십시오. 길지 않습니다. 10분 만에 끝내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AI가 불러온 메모리 초호황기, 삼성 하이닉스에 달린 날개라는 뉴스입니다. D램 평균 현물가가 급등했다, AI 특수로 급증했다라는 얘기고요. 10월 9일자 올라온 뉴스입니다. 세계 메모리 시장에 훈풍이 불며 이른바 초호황기에 도래했다는 업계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AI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핵심 부품인 고대역폭 메모리, HBM이라고 하죠. 요 적층형 메모리의 수요가 덩달아 급증한 것이 그 원인이라고 합니다. 가격 오른 걸 보면은 주류인 DDR5 16기가 현물 가격이 원래 4.7달러 정도에 거래가 되던 게 지금은 6.9달러에 거래된 40% 이상 가격이 상승했다 라는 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D램의 상승세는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적어도 올해 4분기까지는 20% 정도 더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네요. 그거 말고 더 최신 뉴스를 한번 보자면, 팩트인뉴스의 박숙자 기자님의 신형 D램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며 글로벌 메모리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다. 인공지능 시장의 거품 우려에도 불구하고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자 SCP들이 메모리 수요가 늘면서 D램 전반적인 가격이 상승세가 확산되고 있다. 특히 마이크론이 이번 달 10월달이죠. 10월달 D램 주류 가격을 12%에서 28% 상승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마이크론만 올린 건 아니고 하이닉스랑 삼성도 소폭 올릴 예정이거나 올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신 뉴스입니다. 뉴스토마토의 22일, 21일자 뉴스인데요. 이거는 최신 뉴스인데도 좀 옛날 얘기를 하고 있는데 DDR4 얘기를 하고 있어요. DDR4를 또 빼먹으면 안 되는 게, DDR4의 현물 가격이 1월에 있죠. 올해 1월에 1.4달러 정도였는데 지금 7.8달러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DDR5가 비싸졌다고 DDR4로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됩니다. 여러분 DDR4 가격을 보시면 알겠지만 DDR5랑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아요. 이것도 분명히 D램 가격, 그 중에 DDR5 여러분 주로 쓰는 데스크탑 DDR5의 가격 올리는데 한몫을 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뭐라고 합니까? AI 수요 때문에 가격이 올랐다고 하죠. 그러면 AI 수요는 대체적으로 어떤 게 있나요? 물어보시는 분들 위해 잠시 보여드릴게요. 거침이 없는 엔비디아 제국 오픈 AI의 140조 원 투자. 뭐 이거 상호가 이득되는 계약이긴 한데요. 엔비디아 측의 오픈 AI가 계약을 체결했어요. 대량의, 진짜 대량의 140조 원의 투자를 받고 그래픽카드 사기로 데이터 센터가 10기가와트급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당연히 수많은 그래픽카드와 메모리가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 옆에 얼마 전에 AMD 주가가 30% 가까이 치솟아 오른 거 압니까? 20% 그리고 또 10% 정도. 오픈 AI와 AMD가 손잡았습니다. AI 가속기, 뭐 그래픽카드를 납품한다는 겁니다. 총 6기가와트의 AI 그래픽카드를 공급하는 계약을 맺었다. 그래서 주가가 폭등했고, 마찬가지로 그래픽카드 생산하기 위해서 많은 메모리가 소비가 되겠죠. 그리고 저보다 조금 더 일찍 머스크가 AI 데이터 센터에 올인했다. 120억 달러 조달이라는 내용이 있죠. <laughs> 사실 머스크는 이번에 처음이 아니죠. 그전에도 테슬라를 위해 데이터 센터를 대형으로 지은 게 있는데 추가적으로 더 짓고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 이름만 들어도 아는 업체들 얘기했지, 이거 외에도 전 세계적으로 AI를 위해 동시다발적으로 그래픽카드와 메모리를 사고 있습니다. 수많은 데이터 센터가 올라가고 있고요. 진짜 붐, 거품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양이 소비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관계자에 따르면은 뭐 1, 2년 가까이는 계약을 새로 할 필요 없이 주문이 가득 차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영업을 뛸 필요가 없대요. <laughs> 여튼 덕분에 지금 D램 호황기가 온 거죠. 결국 AI 문제가 제일 크다. 그 중에서도 고대역폭 메모리 HBM의 수요가 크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HBM의 수요를 얘기하면은 조금 아쉬운 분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니, HBM 생산하는 라인이랑 D램 생산하는 라인이랑 다른데 왜 이 고대역폭 메모리 HBM 수요가 늘어났다고 우리 메모리가 피해를 입느냐 라고 할 텐데, 생산 라인은 다른 거 맞습니다. 근데 처음에 들어간 건 뭐죠? 웨이퍼가 들어가요. 웨이퍼의 생산 수량은 정해져 있고 이 웨이퍼로 HBM을 만드냐 아니면 D램을 만드냐 뭐 선택을 할 수 있겠죠. 근데 HBM을 더 우선적으로 만들게 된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HBM의 그 DDR5 메모리보다 이게 HBM을 만들어서 팔았을 때 얻는 이득이 두세 배쯤 더 크다라고 조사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소비자 메모리를 판매하는 것보다 저쪽으로 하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제가 알기로 생산 라인을 증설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D램 수요가 늘어난 거 빤히 알고 이때가 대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삼성이든 하이닉스든 생산 라인을 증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생산 라인을 증설한다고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건 아니죠. 그래서 지금 이 AI 붐을 꺼트리는 데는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자, 웨이퍼뿐만 아니라 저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서버용 메모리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서버용 메모리하고 일반 데스크탑용 메모리하고는 생산 라인이 거의 일치합니다. 비슷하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그래픽카드 쪽에 들어가는 뭐 HBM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데이터 센터 서버용으로 사용하는 ECC 메모리 이런 거 만드는데도 조금 더 웨이퍼가 빨려 들어가고 생산 라인 일부 일치하는 거를 그쪽으로 돌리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소비자용 일반 DDR5 데스크탑 메모리 생산량은 더더욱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자, DDR4에서 DDR5의 전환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DDR5 생산 준다거나 아니면 생산하더라도 양을 대폭 줄였습니다. 이것 때문에 DDR5로 소비자가 이동하게 됐는데 D4하고 D5가 가격이 비슷해졌으니까요. 근데 막상 이제 DDR5 쓰려고 하니까 DDR5는 HBM 만든다, 아니면 서버용 ECC 메모리 만들기 때문에 지금 생산량을 줄였다. 그러니까 소비자만 양쪽에서 손해를 보게 된 거죠. D4도 못 가고 D5도 못 가고. 그리고 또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공급 부족 현상을 활용하여 재고를 소진하고 가격을 높이는 전략을 피고 있다. 그러니까 일부러 소비자용 메모리를 생산량을 더 늘리지 않는다는 얘기도 있네요. 생산량 얼마 전까지만 해도 치킨 레이스를 했었잖아요. 과잉 생산이 돼 있었고 그걸로 이제 가격을 떨어뜨려 팔 바에 그냥 재고는 어디 재워놓거나 아니면 이 재고 소진될 때까지 생산량을 줄이고 다른 고부가가치 상품을 생산하는, 그러니까 HBM을 아까 생산하는 쪽으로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일부러.
그래서 공급 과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전처럼 아주 맛있는 메모리 가격은 나오기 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가격이 저만큼 올랐으면은 국내에서 안 사면 되잖아요 할까봐 제가 국내 일단 메모리 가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팀그룹 메모리 5600 16기가 제일 많이 판매되던 제품인데요. 얘가 얼마 전까지만 7만원 채 하지 않는 가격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11만원이 초과됐습니다. 가격적으로 봤을 때 73%나 증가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프가 잘 안 보일 테니까 앞으로 당겨드릴게요. 맞죠? 73%나 증가했고요. 에센코로 가면은 이 지금 얘한테 단품 사면 아마 안 올 것 같은데 제일 싼 업체 이거는 패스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지금 낚시하는 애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단품 주문하면 취소하는 경우 많으니까 이런 거 너무 믿지 마시고 보통 10만원, 11만원 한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11만원으로 생각했을 때 에센코도 60% 정도 비용이 올랐습니다. 삼성 메모리도 기존에 72,000원 하다가 지금 12만원 하고 있으니까 얼마 올랐냐면 66% 정도 올랐고요. 하이닉스 메모리가 원래 가장 비쌌잖아요. 87,000원, 거의 9만원 돈 했죠. 근데 지금 12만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하이닉스가 재고가 제일 많았을 겁니다. 하이닉은 한 42% 정도 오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메모리가 11만원, 12만원 사이에 맞춰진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아니 성조님 해외 직구하면 되죠. 제가 그래서 해외 직구하면 좀 싸지나 싶어가지고 검색을 해봤어요. 대한민국에서 검색하시면 의미가 없죠. 알리에 중국 눌러서 검색을 해봤는데 별 차이 없죠? 보시면 10만원, 11만원, 좀 싼 게 9만원 이런 식으로 맞죠? 가격 별 차이가 없습니다. 아니 성조 6만짜리인데요. 이거 6만짜리 눌러서 들어가면은 <laughs> 8기가짜리가 6만원이고 6, 7만원, 그리고 16기가로 넘어가시면은 11만원입니다. 그래서 중국 알리에서 구매하더라도 쿠폰을 묻히지 않으면 국내 가격이랑 비슷하고요. 이상한 듣보잡 브랜드 제품들도 9만원 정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베이는 어떤데요? 이베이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국내 가격 얼마입니까? 17만원, 13만원, 13만원, 15만원, 13만원, 네, 10만원. 만만치 않죠. 해외도 똑같습니다. 당연한 게 어차피 메모리 생산회사 크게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하이닉스, 삼성, 마이크론. 물론 이외에 난야라든지 아니면 중국계 좀 성능이 떨어지는 메모리 만드는 회사들도 있긴 한데 중국은 보통 중국 내수용으로만 사용하기 때문에 해외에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고요. 보통 이 세 회사의 메모리 칩을 가지고 자사 이름 붙여 파는 거예요. 그럼 팀그룹이면 팀그룹에서 만든 게 아닌 거야. 마이크론이나 아니면 삼성, 하이닉스 다이를 가져다가 팀그룹 메모리를 만들고, 커세어라든지 뭐 이런 그 G스킬이라든지 메이저 튜닝 메모리 브랜드들도 싹 다 이 세 회사 마이크론, 삼성, 하이닉스의 메모리 칩을 받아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회사가 저런 식으로 방향을 잡으면은 어쩔 수 없이 전 세계가 똑같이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실 이렇게 급격하게 오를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아직까지는 어느 정도 시장에 재고가 있었을 거거든요. 뭐 국내 시장 재고를 얘기한 건 아닙니다만, 근데 이렇게 급격하게 오른 거는 이때다 싶어서 사재기하는 업체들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램테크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용산에는. 램테크가 뭔데요? 램값은 주식과 같다. 크게 오를 때는 30%, 50% 가까이 오르기도 한다. 이때 사놔서 가격이 오르고 난 뒤에 팔면 큰 이득을 볼 수 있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현물 자산이잖아요. 일단 주식보다는 훨씬 안정적인 거죠. 못해도 한참 쌀 때 가격으로는 팔 수 있는 거고, 오르면은 적어도 20%, 많게는 50% 남겨볼 수도 있는 겁니다. 진짜 가장 저점에 사셨다면 벌써 2배 가격을 남겨볼 수 있는 거죠. 가장 저점에 6만 얼마 이렇게 했을 텐데 그때 샀다면 지금 벌써 11만원 하잖아요. 거의 8, 90% 뻥튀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하나에 더 영향 끼치는 게 있죠. 요새 트럼프 형님의 관세 정책. 이 미국 관세 정책 때문에 시장이 불확실하고 재고 확보하기에도 어려워지고 생산 단가가 올라갈 수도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제재가 가해질 수 있다. 이런 뭐라죠? 공포라고 하죠. 공포 때문에 미리 재고를 확보하려고 하는 영향도 있다고 합니다. 모든 게 아우러져서 급격하게 물량이 빠지고 있고요. 어쨌든 소비자한테 내 손에 안 들어오면 물량이 없는 겁니다. 시장에 누가 꿍쳐놨다 치더라도요. 이 영향으로 가격이 급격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살짝 업계에 있는 분들 아니면 모르는 내용인데, 제가 원래 68,000원에 받던 메모리가 지금 물건 받으려고 하니까 102,000원 달라 그래요. 그럼 얼마죠? 계산기 한번 뜯어봅시다. 102,000원 나누기 68,000원. 50% 올랐어요. 아니 2주 사이에, 명절 전만 해도 이 가격 받았거든요. 명절 전만 해도. 근데 명절 끝나고 2주 사이에 한 방에 50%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건을 받는 저도 힘듭니다. 여러분한테 50% 남기고 파는 게 아니라 미리 저는 재고를 차놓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수입사나 도매상에 달라 그러거든요. 뭐 메모리 CPU 집이라는 데 있어요. 거기서 달라 그러거나 아니면 수입사한테 달라 그러는데 둘 다 가격 올라가지고 50% 60% 오르는 가격을 얘기합니다. 튜닝 메모리는 거의 60% 올랐고요. 일반 메모리도 50% 오른 상태입니다. 결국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전까지 찍어드렸던 영상 다 패스하십시오. 다 패스하시고 5600 메모리나 5200 메모리, 4800 메모리 따지지 마시고요. 어차피 게임 성능 차이가 없습니다. 제가 영상 찍어놓은 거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5600, 5200, 4800, 16기가 DDR5 데스크탑용 누르시고요. 가장 싼 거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가장 싼 거 가격 누르면은 계열 메모리는 아무래도 호환성 좀 떨어지고 불량도 많거든요. 그리고 판매물이 없어요. 이런 걸 못 사요. 판매물 없는 건. 판매물 있는 걸 찾아봐야 하는데 판매물 있는 건 이미 9만원 넘죠. 그래서 비싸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얘가 그나마 싼 거예요. 내려가면은 더 답도 없는 애들이 훨씬 많고요. 너무 이제 알 수 없는 브랜드 거 빼고 팀그룹, 마이크론도 마이크론 프로는 뺀 게 좋습니다. 에센코, G스킬, 패트리어트도 빼시고 타무즈도 빼시고 에이데이터, 하이닉스, 삼성까지 다 포함시키고요. 제가 하닉, 삼성 웬만하면 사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소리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다 포함시키고 가장 저렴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언제쯤 메모리 가격이 다시 싸지나요? 물어보는데 제가 향후 전망까지 적어놨습니다. 시장 조사 업체들의 분석에 따르면 AI 수요가 지속되는 한 DDR5를 포함한 메모리 가격 상승은 당분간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보통 그 생산 라인을 만든다 쳐도 몇 개월이 걸려요. 암만 빨리 만들어도 3개월, 보통 한 반년 이렇게 잡고 만드는데요. 그거 가동하고 다시 물건 나오는데 한두 달 더 걸리죠. 그러니까 올해 안으로는 가격이 크게 내려갈 확률은 없는 거예요. 내년 비수기쯤 돼야 가격 내려가는 게 좀 보이지 않을까 싶고요. 안타깝지만 뭐 일주일, 이주일 존버 타가지고 가격이 확연하게 내린 건 당연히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 AI에 들어가는 물량이 워낙 어마무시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1, 2년치가 이미 예약이 잡혀있다고요. 당연히 그쪽 물량부터 먼저 빼기 시작할 거예요. 물론 공장이 증설되고 나면은 조금 나아지긴 하겠지만 또 삼성 하이닉스가 예전에 치킨 레이스 하면서 큰 손해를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공장 증설하는데도 약간은 보수적이라고 합니다. 이전보다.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건 현업 관계자가 얘기하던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십시오. 근시일에 메모리 가격이 크게 떨어질 가능성은 없고, 그리고 PC 구매 시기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앞으로는 이제 오를 시기밖에 없어요. 지금 환율이 올라가지고 PC 부품이 전체적으로 2% 정도 더 올랐죠. 메모리 가격 빼고 봐도. 곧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곧 있으면은 수능 치고 난 뒤에 수능 수험생들 PC 선물로 받거나 본인이 알바해서 살 거고, 겨울방학 대학생들 알바해서 사거나, 맞죠? 졸업 입학 시즌 오고 연말 정산, 크리스마스, 연초 예산 집행돼서 또 PC 사는 시기, 결국 11월부터 2월까지 뭐 3월 초까지 쭉 PC가 잘 팔리는 호황기로 넘어갑니다. 이때는 메모리 물량 가뜩이나 없는데 더 빨려 나올 것이고 당연히 메모리 가격이 떨어지기도 힘들 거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은 보통은 다른 부품 가격까지도 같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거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회로 돌려봤자 반년 안에는 행복한 날이 오기 어렵다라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물론 이 전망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틀렸으면은 여러분한테 이득이 되니까요. 뭐 어쨌든 제가 완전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맞죠? 저는 그냥 전문가의 글을 읽고 여러분한테 전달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내용을 취합해서 알려드렸으니까 너무 안 맞더라도 욕은 안 했으면 좋겠고요. 근데 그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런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다음번에 좀 자주 만들어 드릴 테니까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물러날게요. 여러분, 빠이빠이.